시편 백사십팔 편 일 절로 십사 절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함께 은혜 받기 원합니다. 시편 백사십팔 편은 할렐루야 시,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할렐루야 시의 내용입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에서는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하여서 내 영혼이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리고 시편 백사십칠 편에서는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라고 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와 같은 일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 백사십팔 편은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라고 말하여서 하늘에서, 높은 하늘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내 자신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온 세상 만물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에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절의 말씀에 보면 그의 모든 천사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아멘.
즉 하늘에 있는 천사와 천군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그와 같이 말씀합니다. 이 천사도 지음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삼 절과 사 절에 또 이렇게 말합니다. 해와 달아 그를 찬양하며 밝은 별들아 다 그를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그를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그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아멘. 우리가 밤하늘의 하늘을 보면 뭐가 떠 있습니까? 달과 별이 떠 있죠. 낮에 하늘을 보면 해가 떠 있어요. 그래서 하늘에 저 우주에는 수많은 별들이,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 별들, 다 알 수 없는 별들이 그와 같이 무수히 많이 저 우주의 하늘에 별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해와 달과 별들도 누구를 찬양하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인은 하늘에 있는, 우주에 있는 해와 달과 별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그와 같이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주를 다 알지 못해요. 사람이 우주선을 날려서 달에 가보고 또 우주선을 보내어서 화성을 탐사해보지만 그건 지극히 작은 일부분에 지나지 않습니다. 저 우주에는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는 무수히 많은 별들이 있는데 그것들이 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왜 찬양하느냐? 오 절과 육 절을 같이 함께 읽습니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그가 또 그것들을 영원히 세우시고 폐하지 못할 명령을 정하셨도다. 아멘. 즉 하나님이 명령하실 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온 우주 만물이 지음을 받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지구는, 오늘 이 우주는 그냥 생겨난 게 아니죠. 저절로 오랜 시간을 걸쳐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오늘 창조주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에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는 줄 믿습니다.
아멘.
빛이 있으라 말씀하실 때 빛이 만들어지고, 하늘이 있으라 하고 하실 때 하늘이 만들어지고, 땅이 있으라 라고 할 때 땅이 만들어지고, 바다가 있으라 할 때 바다가 만들어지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들을 명하실 때 그것들이 만들어지고, 오늘 또 짐승들, 동물들, 사람을 하나님께서 명하셔서 그것들을 만드셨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녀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시고 우리를 돌보신 그 부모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자녀가 해야 될 마땅한 일인 것이죠. 그래서 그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는 거예요. 오늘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께 오늘 우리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일이 마땅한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늘, 그 우주, 그 광활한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이제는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처음에는 하늘에 그 우주에 모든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고 하였다면 이제는 땅에서 오늘 그 지음받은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팔 절에 보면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의 말씀을 따르는 광풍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이것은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이죠. 사람이 만들어낼 수도 없고 사람이 이것을 어떻게 다스릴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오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그의 다스림을 통하여 오늘 이와 같은 것들이 이루어지는 것, 오늘 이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구 절에 보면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수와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라고 하여서 오늘 자연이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이 자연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거예요.
아멘.
모든 피조물들이 해야 될 일은 단 한 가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만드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것, 그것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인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십일 절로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기 보니까 모든 지위가 있는 자들, 세상의 왕과 백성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 그 지위와 신분이 높은 자들이나 또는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사람들이 지위가 높든지 낮든지 남자든지 여자든지 노인이든지 아이든지 그것을 구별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라고 말씀하는데 그것이 무엇입니까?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아멘. 즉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왕이 되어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고 재판관이 되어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내 신분이 어떻든지, 내가 얼마나 많은 재산을 가졌든지, 내가 얼마나 많이 공부를 했든지, 내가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이든지, 오늘 그와 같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심, 우리를 지으신 그 하나님, 온 세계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모든 사람들, 또 모든 자연, 우주 만물, 이 땅의 뭐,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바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십사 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 받으시리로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 받으실 이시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우리를 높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든 성도, 이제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으실 이시로다. 오늘 하나님이 지으신 자들에게 하나님은 찬양 받으실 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마땅히 찬양을 받으신 하나님께만 우리가 찬양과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리석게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경배와 영광을 돌려야 되는데 나무를 깎아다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고, 돌을 깎아다가 그 돌에다가 절을 하고, 해와 달과 별에다가 절을 하고, 바다에다가 절을 하고, 그와 같이 우상을 숭배하며 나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이 우상 숭배를 가장 싫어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나를 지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주 만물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지으셨습니다.
하늘의 천군 천사도 하나님이 지으셨고 온 우주의 모든 별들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이 지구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도 하나님이 만드셨고 사람도 하나님이 빚으셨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만드시지, 만드시지 않으신 것이 하나도 없기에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내 모든 생애를 통하여 하나님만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믿음의 성도가 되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